좋은 아침! 모험을 떠날 준비는 됐어? 나도 같이 가도 될까? 아직 너한테서 배우고 싶은 게 많거든. 아까부터 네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 <laughs> 그래서 여기서 널 기다리고 있던 참이야. 응, 당연하지. 걱정 마. 나 알아서 잘 지낼 수 있어. 응, 여기 초대해줘서 고마워. 편하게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할게. 그렇네. 집도 너무 좋고 초대까지 해줘서 너무 기쁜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그냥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한가 봐. 난 멀리 나가본 적도 별로 없고 여긴 하나같이 처음 보는 것들 뿐이라 하나씩 둘러보기만 해도 숨 쉬는 것까지 깜빡할 것 같아. 고마워. 넌 정말 좋은 사람이야. 어? 아닐걸? 어떻게 알았어? 귀 보고? 아니면 내 표정이나 행동이 이상했어? 미안. 아마 갑자기 새로운 환경에 와서 몸이 적응을 잘 못했나 봐. 걱정해줘서 고마워. 근데 난 괜찮아. 진짜야. 여긴 날씨도 맨날 좋고 분위기도 평화로워. 정말 좋아. 최대한 빨리 적응할게. 너도 걱정 안 할 수 있게. 여기 조금 더 머물러도 될까? 얌전히 있을게. 물론이지. 근데 난 말라니처럼 대화거리를 잘 찾지 못해서 그래도 괜찮을까? 그래도, 그러니까 네가 무슨 얘기를 하든 열심히 들을 자신은 있어. 들켜버렸네. 워낙 실패한 적이 많으니까 또 일을 망칠까봐 매번 걱정되거든. 난 내가 뭐든 잘하는 사람이면 좋겠어. 영웅이 되는 것까지는 안 바라도 최소한 모두의 기대엔 부응하고 싶어. 아, 넌 엄청난 일들을 많이 겪었잖아. 새로운 환경이나 상대를 만나면 너도 긴장하는 편이야? 역시 전설적인 영웅은 어떤 상황에서든 감정을 절제하고 이성적이고 지혜롭게 행동하나 봐. 앞으로 나도 적응하도록 노력해야겠어. 춤만큼 오래오래 연습할 거야. 응, 더 많은 모험을 겪으면, 그리고 성공을 경험하고 나면 쉽게 긴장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어? 너도 그렇다고? 난 내가 너무 약해서 그런 줄 알았어. 그 얘기를 들으니까 한시름 놓은 기분이야. 지금까진 내가 괜히 지레 겁을 먹은 걸까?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될지도. 네가 말한 긴장은 내 긴장이랑 다른 강자의 겸손함일지도 몰라. 흘러가는 대로라. <laughs> 네가 얘기하니까 훨씬 쉽게 느껴지는 것 같아. 나는 긴장하는 게 더 자연스러운 상태 같지만. 그래도 네 뜻은 대충 알 것 같아. 어쩌면 나도 너처럼 긴장감과 사이좋게 지내는 날이 올지도 모르지. 어이, 수다라면서 결국 또 너한테 많은 걸 배웠네. 조금 민망한걸. 혹시라도 내가 도울 일이 있으면 꼭 얘기해줘. 어디 보자. 대단히 바라는 건 없어. 지금 생활에 충분히 만족하거든. 행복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야. <laughs> 당연히 아니지. 우린 이제 친한 친구잖아. 널 못 속일 거 알아. 난 여기가 정말 마음에 들어. 적응하고 나니까 여긴 이야기 속 세계처럼 환상적인 곳이더라. 아름다운 풍경도 있고 실내 공간도 엄청 넓어서 쌩쌩이를 타고 돌아다녀도 될 정도야. 생활 리듬도 쾌적해서 전혀 질리지가 않아. 응, 너한테 진심으로 감사해. 여기 초대해줘서 정말 고마워. 가족들이 그랬어. 감사 인사는 몇 번을 해도 과하지 않다고. 참, 나중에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어? 아니야. 방에 잡동사니가 마구 쌓여있는 게 순간 떠올라서. 그치만 네가 오기 전에 깔끔하게 정리할 거야. 침대 아래에 상자 몇 개랑 맨 위층 선반이 비어있으니까 응, 공간은 충분하겠다. 으이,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나 가슴이 용기로 가득 채워지는 기분이야. <laughs> 그럼 약속한 거다. 돌멩이 자리 하나까지 꼼꼼히 배치해서 기다리고 있을게. 장담할게. 붐비더라도 예쁘게 붐비게 해놓겠다고. 아, 잘 자. 난 오늘 있었던 일을 정리하고 자려고. 그렇게 뻔히 보지 마. 이번엔 몰래 숨어서 혼자 안 울어. 진짜야.